안녕하세요. 천자개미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니콜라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자, 니콜라가 좋은 실적 발표와 다르게 최근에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계속해서 이 구간대를 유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좋은 실적과 함께 최근에 좋은 호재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이러한 이슈들에서 살펴보고 지금이 과연 매수를 할 수 있는지 또 지금 기회가 될 수 있는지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하시면 좋을지에 대해서 저의 생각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슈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니콜라가 관공서인 sourcewell과 협동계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이제 sourcewell은 이제 천구백칠십팔 년에 설립된 자체 자금 조달 정부기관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에서는 여러 기업들과 협동을 하면서 정부, 교육 및 비영리 기관의 비용 효율적인, 효율적인 구매 솔루션을 확보할 수 있도록 지원한다. 자, 그래서 이런 관공서와의 협약은 무조건 니콜라에게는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sourcewell과 협동 트럭 구매 계약을 하면서 이제 많은 기관의 구매력을 단일 협동 그룹으로 결합하여 구매 프로세스를 더 쉽게 저렴하게 만드는 정부기관이다. 그래서 이 sourcewell과의 계약은 굉장히 좋다라고 할 수 있고, 이런 관공서와의 계약으로 앞으로 니콜라의 판매량과 이런 재무제표가 더 개선될 여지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니콜라의 저는 실적 발표가 굉장히 잘 나오면서 니콜라의 이 상승도 더 기대를 많이 하게 되었는데, 니콜라가 상승까지는 못하였지만 그래도 이 구간에서 더 빠지지 않고 유지하는 모습을 최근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도 나름 바닥을 잘 다진다라는 느낌을 받고 있고, 니콜라의 차트를 보시게 되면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하락 추세선은 현재 여전히 돌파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에 지지선이 형성이 되었는데 이 양봉으로 아직까지 이 지지가 깨지지 않았습니다. 자, 금요일을 도지 차트로 만들면서 다음 주가 다시 한번 양봉이 나온다면 충분히 여기 구간에서 한 번, 두 번, 세 번 정도의 바닥을 잘 다지고 어느 정도 상승할 수 있는 여지를 만드는 그러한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주목해서 보셔야 될 부분은 이 아래쪽에 지지선이 될 것 같고, 현재 이십일선 위로 살짝 올라와 주나 했지만 다시 한번 이십일선 아래에서 계속해서 저항을 받고 있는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신다면 이 지지선을 꼭 손절선으로 잡고 매수를 하셔야 되고, 아직까지 이십일선 아래에 있기 때문에 이 일봉이 언제 이십일선을 돌파하는지를 여러분들이 주목해서 보신다면 훨씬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주봉으로 보았을 때도 아직까지는 바닥을 다진다라는 느낌이 있고, 이십일선까지 올라와 준다면 이 이십 주선과의 이격도가 굉장히 벌어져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반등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자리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볼린저 밴드도 굉장히 좁아지고 있는 현 상황에서 한 번 더의 하락이 걱정될 수 있긴 하지만 아래쪽에 손절선을 잘 설정해서 모아가신다면 지금은 충분히 나쁘지 않은 자리가 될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여전히 아직까지 이십일선 아래에 있는 점과 주봉에서도 이평선들이 모두 수렴하지 않았고 골든크로스도 아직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실 때는 보수적으로 적은 비중으로 매수를 추천을 드리고 꼭 손절선 설정을 하시고, 여러분들이 매수를 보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면 지금 현재 전체적으로 전기차가 다 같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니콜라도 같이 상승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이 골든크로스 오주선을 주봉이 돌파하는지의 여부와 또 일봉에서 이십일선을 돌파하는지를 잘 보고 계시다가 그러한 타이밍이 왔을 때 아래쪽에 손절선을 이 구간으로 잘 잡고 설정해서 매수하신다면 충분히 지금은 기회가 될 수도 있는 그런 구간에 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 니콜라의 실적이 굉장히 좋았고 또 이 sourcewell과의 협약 등 최근에 계속 호재들이 나오고 있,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목해서 보신다면 충분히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잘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의 수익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